네, 기술적 분석입니다. 자, 시장 상황 한번 살펴보면서 올해 한 해 동안 시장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말씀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지난주에 독감에 걸리면서 목이 완전히 잠겨서 영상을 올려드릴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정말로 힘들고 정말 독하게 오래가기 때문에 평소에도 마스크 쓰고 다니시면서 꼭 건강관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제 조금 목 상태도 돌아왔고 컨디션도 정상이 되어서 한 일주일 만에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됐고, 앞으로는 뭐 아픈 일이 있는 게 아니라면 최대한 열심히 영상을 찍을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오면서 지난 조정을 어느 정도 반등으로 올려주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일간으로 보았을 때는 꽤 오랫동안 진행된 하방 추세 자체가 이제 바닥권에 도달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포인트에는 존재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주봉으로 조금 살펴보게 된다면 하방으로의 조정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초입의 흐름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나스닥이나 에스앤피 오백을 긍정적으로 보기보다는 조금은 기존의 조정을 많이 받았던 종목들 위주로 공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반복해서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단기적으로 우하향 추세가 잡혀있던 상황이고, 에스앤피 오백 역시도 잡혀있던 우하향 차-, 추세가 유지가 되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일단은 하방으로의 조정이 어느 정도 끝나면서 이 부분은 이렇게 돌파하는 흐름이 나온 상황이고, 단기적으로 이평 라인도 올라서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시장이 좋지 않은 상황이라는 건 아니에요. 다만 우리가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는 종목들 위주로 공략을 해준다면 수익률 부분에서 좀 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가 있기 때문에 트럼프의 취임이 당장 이제 다음 주로 온 상황에서 굳이 우리가 이미 많이 올라있던 전체 지수보다는 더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 섹터별로 공략을 하는 게 수익률을 높이는 데 있어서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간략하게 한번 정리를 해본다면 우리가 다음 주부터 시작하는 트럼프 이 점 영 시대에서는 어떤 부분들을 공략할 수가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간단하게 드려볼게요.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은 전체적인 영향입니다. 그러니까 글로벌 경제에 전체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부분들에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아, 이 부분이 유망하다 혹은 미래 가치가 높다 라고 생각을 한다기보다는 전체적으로 글로벌에 영향을 줄 수 있고 산업 구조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들에 집중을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마 그러한 종목들은 이천이십오 년에도 상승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간략하게 한번 정리를 해본다면 먼저 에이아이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에이아이예요. 지금 돈을 만들어내고 있고 에이아이가 산업에 이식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실제 돈을 버는 종목들이 나오기 시작한다면 이거는 상승으로 전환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주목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들은, 자, 에이아이라는 섹터 중에서도 실제로 수익으로 연관되고 있는 종목들이 있는지, 그리고 만약에 그런 종목들이 있다면 다 대형주도 좋고 중소형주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무관하게 에이아이라는 섹터 자체는 계속해서 이십오 년에도 주목을 가-, 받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기억을 해주신다면, 자, 에이아이가 적용돼서 돈을 벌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기업들, 특히나 이제 미국 기업들이겠죠. 국내 기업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부분은 무조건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우리가 봐야 되는 글로벌적인 영향, 전체적인 영향을 살펴본다면 두 번째로는 고령화예요. 그러니까 고령화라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 인구가 늙고 있다는 겁니다. 인류 자체가 늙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럼 어떤 인류냐면 돈이 있는 인류입니다. 그러니까 아프리카에 있는 사람들은 젊겠죠. 아직 거기는 출산율 자체도 엄청나게 높기 때문에 아니라 실제로 구매력이 있는 인구는 계속해서 늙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 이십, 삼십 대보다 돈이 많은 건 어떤 나이대예요? 바로 육십 대, 지금 오십 대 이런 분들이 재산들이 많이 있는 상황이죠. 이거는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럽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금부터 시작되는 시대에서는 돈이 있는 사람들은 옛날처럼 젊은 사람들이 아니라 오십 대, 육십 대 이렇게 어느 정도 중장년층들이 구매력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이 사람들은 어느 쪽에 돈을 많이 쓰겠어요? 바로 의료 서비스나 미용 이러한 류의 헬스케어 쪽에 돈을 많이 쓰게 된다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당연스럽게 투자 수요가 생겨날 수가 있고 아마도 올해부터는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회가 헬스케어 쪽에도 존재를 하고 그 이 헬스케어 쪽에서 존재하는 종목들 가운데서 오십 대, 육십 대로 접어드는 소비할 만한 섹터가 있다라고 한다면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장기적으로 투자 준비를 해주셔야 되는 종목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세 번째로는 이제 세계화의 해체예요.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라는 대통령으로 인해서 우리가 기존에 누려왔던 세계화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점점 블록화로 대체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블록화라는 거는 자기 편끼리만 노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내 국가만 챙기는 흐름으로 점점 더 재편돼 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흐름에서 주목받을 수 있는 종목들을 투자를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가장 대표적으로 국가가 이기적으로 보유해야 되는 서비스나 재화나 물품들이 있다면 어떤 게 있겠어요? 바로 대표적으로 에너지겠죠. 그렇죠? 에너지라는 거는 자원이고 자원이라는 거는 내 국가를 생존하게 하는 힘이기 때문에 자, 이 부분에서는 경쟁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로 방산이겠죠. 그래서 지금 국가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올라가는 주식들을 살펴본다면 크게 이러한 세 가지 흐름에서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간다면 뭐 미래 가치를 가지고 있는 가상화폐라던가 뭐 전기차라던가 뭐 이런 섹터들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이거는 미국이라는 쪽에만 한정된 이야기가 될 수 있고 혹은 특정 기업에만 한정될 얘기가 될 수 있다면 이 부분은 전체적인 모든 국가에 포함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국내 주식에도 동일한 이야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어느 종목만 올라가고 있어요? 바로 방산 쪽만 상승을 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면 우리나라가 이 부분에 있어서는 꽤 강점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한화오션이라던가 뭐 에어로스페이스, 그쵸? 이런 부분들이 엄청나게 상승이 나온 이유가 바로 이 세계화의 해체 그리고 블록화에 있어서 내 국가를 챙기게 되는 것이고, 그 에너지에 있어서 우리나라가 이 부분에 한 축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상승들이 나왔던 거예요. 뭐 한화오션, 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이런 종목들이 폭등이 나왔던 겁니다. 저는 이 얘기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원전까지 이미 세 달 전, 네 달 전부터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었고, 실제로 원전 같은 경우는 탄핵 사태 그리고 이게 계엄 사태로 인해서 좀 많이 힘이 좀 빠져 있긴 하지만 그래도 방산 부분에 있어서는 계속해서 에너지를 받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여러분들이 투자 컨셉을 잡는다고 한다면 이러한 부분들에 집중을 하셔서 준비를 하셔야 되는 단계라는 점 한번 연초를 맞이해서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차트를 한번 빠르게 살펴본다면 반도체 섹터 같은 경우는 이전에 제가 매수 괜찮은 구간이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제 일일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었겠지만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은 제가 두 시간 봉을 말씀을 드리면서 결국 우상향 추세를 잡아가는 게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요한 주요 이평을 한번 돌파를 했다는 얘기는 상방으로 향할 수 있는 에너지가 남아있다는 얘기고, 이후에 조정이 나오더라도 일 차 매수가 들어가고 주요한 이평 라인을 깨면서 재복귀하는 구간에서 이 차 매수가 들어가면 우리가 적절하게 매수 전략을 세운 거라고 볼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도 조정이 한번 나온 이후에 여기서 무너지지 않고 지지라인을 잡아내면서 재반등 흐름을 가져가는 모습입니다. 무조건적으로 매수한 가격대는 회복이 될 거라고 강조를 드렸던 거예요. 왜냐하면 떨어질 종목이었다면 여기서 아마 이런 식으로 떨어졌을 겁니다. 근데 이렇게 돌파하는 에너지를 보였다는 얘기는, 자, 매물대, 상방에 존재하고 있던 기존의 매물대들을 오랜 시간 동안 시간 조정을 가져가면서 흡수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느 정도 흡수가 끝나게 된다면 팔 사람들은 이미 물려있는 사람 중에서 매도가 나가고, 신규적으로 들어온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겠어요? 바로 상승을 기대하면서 들어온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매도가 나가는 사람은 여기서 매수가 들어갔다가 실망 매물로 나오는 사람들인 거고, 지금 들어와서 매수가 들어오는 사람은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덜 올랐었기 때문에 상승을 기대하면서 들어오는 에너지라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는 신규적으로 손바뀜이 일어난 이후에 이 매물대 자체는 여기서 바로 매도가 나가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어느 정도 기대 수익률이 있기 때문에 상방을 기다릴 가능성이 있고, 제가 볼 때는 이백오십 달러 정도까지는 단기적으로 충분히 에너지가 나올 가능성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그 부분을 지금은 기다려 주시는 타이밍인 것이고, 쉽게 매도가 나가기보다는 조금 더 지켜보시면서 상방 에너지로 한번 터져주는 구간에서 수익률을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앞서 말씀드린 나스닥이나 에스앤피 오백과 다르게 보시는 것처럼 주봉 기준으로도 꽤 오랜 기간 조정이 이어졌기 때문에 자, 이 부분에서 엠에이씨디나 slow stochastic이 잠깐 고개를 드는 흐름이에요. 그러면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이러한 식으로 단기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비관론에 빠지기보다는 반도체 섹터는 말씀을 드렸듯이 전체적으로 장기 이평 라인을 살짝 무너뜨리는 부분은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 손절컷 넣었던 분들 다 흡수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반복적으로 가져가면서 조금은 급하게 팔 것 같은 매물들을 누군가가 지금 흡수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누군가라는 건 사람이라는 게 아니라 심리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상방 심리가 하방 심리보다 우세를 가져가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지지라인을 바탕으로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지금은 기다려 주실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개별적인 종목으로 좀 살펴보더라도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도 돌려놓는 흐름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테슬라 같은 경우도 지지라인 만들면서 돌려놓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엠에이씨디나 slow stochastic도 상방 초입의 흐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도 충분히 이 차 상승 만들어낼 수 있는 구간에 도달을 했고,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도 이 차 상승 만들어낼 수 있는 에너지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은 매수나 투자를 고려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이 돼요. 특히나 우리가 최근에 조정 같은 경우는 채권 수익률로 인한 부분들이 좀 컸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단기적으로 V자 반등이 나왔던 부분들이 이제는 에너지가 빠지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어서 십 년물 같은 경우도 단기적으로 두 번이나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온 이후에 조금은 주춤하는 흐름입니다. 뭐 기술적 분석으로 채권 수익률을 예측하는 거는 웃긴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결정이 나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이전에 비해서 위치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계속해서 상승이 진행이 됐고 지금은 추세상으로는 수익률 자체가 조정을 받는 상황이어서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도 단기적인 안정성을 가져갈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에 주목을 해주신다면 특히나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재반등을 만들어가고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코인 관련주 같은 경우에도 월요일에 어느 정도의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앞서 설명드린 산업구조 같은 부분들도 잘 신경을 쓰셔서 올 한 해 보유할 종목을 신중하게 선택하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것이고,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매수 매도하는 종목들을 멤버십으로 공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도움을 받으실 분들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